이 교육을 신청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제가 한 15년 전쯤에 이런 비슷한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나이 40을 맞아 그 인생 후반전을 좀 계획을 해보고자 그런 그 동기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교육을 듣고 난 후 달라진 거는 사실은 달라지었다기보다는 사실 대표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다 아는 것들이에요. 어떻게 보면 그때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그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고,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사명선언서 다 좋지만 제가 그거를 하루하루 매일매일 어떻게 삶 속에서 다시 리마인드 할 거냐, 그 메커니즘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. 내가 다른 거 다 빼고 하나를 해야 된다고 하면 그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. 이 교육을 어떤 사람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지 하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옛날에 썼던 미래 이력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은 그 15년 전에 썼던 건데 한 80% 이상 이루어졌어요. 어떤 건 빨리 된 것도 있고. 그래서 아, 이것이 참 괜찮다. 그리고 우리가 한 25세 나이에 하는 것도 좋지만 굉장히 이렇게 저처럼 직장 생활을 10년 또는 그 이상으로 하셨던 분들이 다시 한번 잠깐 멈추고 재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완전 강추입니다.